세상은 더욱 스마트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환경 규제 강화, 일 인 가구의 확산, 거대 도시화에 따른 교통 물류 혁신 등의 사회적 변화로 스마트 이모빌리티 산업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탄소 중립과 말단 배송, 자율주행 등 운송수단의 다양화는 단순한 물리적 이동을 넘어 새로운 문화의 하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영광 지식산업센터는 이모빌리티 산업 발전의 중심에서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이끌 것입니다. 영광 지식산업센터가 위치해 있는 대마 전기자동차 산업단지는 미래지향적인 첨단 산업을 유치하여 친환경적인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해 모빌리티 중심 도시로서의 도약을 위한 특화산단입니다. 그 가운데 영광지식산업센터는 이모빌리티 중심의 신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준공되었습니다. 이모빌리티 산업의 첫 번째 비즈니스 메카 영광지식산업센터의 효율적인 공간은 최적의 비즈니스를 위한 새롭고 앞선 생각을 담았습니다. 일 층에는 이모빌리티 촬영 스튜디오 및 홍보관, 카페테리아, 식당, 피엠 체험 교육장, 에이에스 센터 등이 있으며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입주기업을 위한 입주기업실 마흔일곱 개, 회의실 여섯 개, 다양한 공동작업실 및 헬스장 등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빠른 물류이동을 위한 화물 엘리베이터의 안전한 하중 설계와 특화 설계로 업무의 편의성과 효율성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광주송정역에서 단 사십 분, 영광 아이씨에서 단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물류와 교통 인프라가 잘 구축된 최적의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광 지식산업센터를 중심으로 대마산업단지 내에는 기업 간 협력, 인증, 개발, 제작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는 한국스마트 이모빌리티협회, 한국자동차연구원 전남본부 및 이모빌리티 협동조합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이모빌리티 개발 및 핵심 부품 실차시험, 전자파, 배터리, 차량 충돌 실험 등 인증시험 평가 지원이 가능한 실증 거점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으며 시생산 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생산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하고 공용 플랫폼 제작이 가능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이모빌리티 산업의 미래를 개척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 나가는 영광 지식산업센터는 앞으로 이모빌리티 산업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이제 이곳 영광 지식산업센터와 함께 새로운 미래를 시작하십시오.